지난 유월 일일 아침부터 많은 사람들이 극장으로 모였습니다.
여기서 하시는 거야? 미리 쓰면 안 되고 아빠하고 손을 잡고 같이 올라와요.
무대가 분주할수록 관객들은 늘어가는데 무대 뒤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챙기느라 정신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반면 아이들은 마냥 즐거워 보이네요. 한쪽에서는 아버지들이 아이들 손을 잡고 여유롭게 대기 중입니다.
왔어? 다 했어요? 응. 바쁩니다. 그리고 어, 학생들이 열심히 연습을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매주 어, 특별활동 시간에 한 한 시간 정도 그렇게 해서 한 사, 오 개월 연습을 했어요. 물론 이제 부족한 점도 많을 것 같지만은 어, 귀여운 우리 학생들 재롱이라고 생각하시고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가. 끝으로. 여기가 여기. 성우야, 두 손 모으고 찰리. 소리로. 엄마, 엄마, 아빠. 이렇게 해서 주는 그리고 퇴장. 퇴장 선생님 느낌 제가 저리로 가.
오늘 마지막 총 준비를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지금 없어요. 아이들 너무 귀엽죠? 그동안 열심히 한 거 오늘 그 결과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즐거운 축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공연이 시작됩니다.
한국어학교 창립 사십 주년 기념 학예회에 와주신 내빈 여러분, 학부모님들, 그 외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캐나다 국가인 오 캐나다를 시작으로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이어졌습니다.
이 학생들 사백여 명이 어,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어, 앞으로 한국과 캐나다의 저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훌륭한 그 재목으로 커갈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 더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이래 저, 어, 최초 그 졸업생이라서 더 그렇게 뜻 있는 날입니다. 많은 분들 희생 덕분에 저도 이 자리에 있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everyone. Felicitations.
감사합니다. 오늘 첫 번째 순서로 코키틀람 밴드반의 합주 보겠습니다. 노래.
밴쿠버 한국어학교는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설립되어 올해로 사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면서 틈틈이 연습해온 장기들로 꾸며지는 학예회는 노래, 율동, 태권도 등 재능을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달려라 마차야 나를 높이 울리며 달려라 마차야 말발굽 경쾌하게 울리면서 달려 달려라 마차야 깃발을 높이 달리며 달려라 마차야 말발굽 경쾌하게 울리면서 달려. 옛날 옛날 옛날에 흥부놀부 살았다네. 맘씨 고운 흥부는 제피다리 고쳐들고.
아이들보다 바쁜 선생님 덕분에 관객들은 웃음이 터졌습니다.
옛날 옛날 옛날에 흥부놀부 살았다네.
가녀린 손목에서 우리 고유의 악기인 장구의 우렁찬 소리가 나오는 것이 신기하네요. 단단한 기합 소리와 깔끔한 격파가 인상적입니다. 아이들의 실수는 더욱 큰 응원과 환호를 부르기도 합니다.
어, 전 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입니다. 자, 졸업장은 명정수 교장선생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대표로 어, 우선 조현준 학생 먼저 나올까요?
올해 밴쿠버 한국어학교 졸업생은 코키틀람 네 명, 버나비 다섯 명으로 모두 아홉 명인데요.
앞으로. 이민지, 생년월일 이천일 년 삼월 구일 위와 동
그동안 배출된 졸업생이 사백여 명. 이들은 캐나다, 한국, 미국에서 대학생이나 전문인으로 당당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악 전공자들로 구성된 솔리엔 여성 중창단의 특별 출연이 공연을 무르익게 합니다.
High on a hill was a lowly goatherd. Loud was the voice of the lowly goatherd. Folks in the town that was white people heard. Loud and clear from the goatherd's throat. One little girl in a pale pink goatherd. She yodelled back to the lowly goatherd. Soon about the lowly goatherd. What a do it for a girl and goatherd.
밴쿠버 한국어학교에서는 우리말은 물론 우리 고유의 예절 교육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졸업생과 재학생이 우리나라 전통 예법을 보여주는 순서.
참 좋은 말, 나는 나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아빠.
이게
넓은 아빠의 등에 업힌 아이들은 행복한 웃음을 짓습니다.
아빠들께서 이렇게 또 무대에 오셔서 출연까지 해주셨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탈춤판을 벌려보자. 탈춤판을 벌려보자. 탈춤놀이 재밌다. 탈춤놀이 재밌다. 신명나게 풀어주는 탈춤놀이 한마당. 탈춤놀이.
한글의 원리를 알리기 위해 아이들은 온몸으로 표현을 합니다. 아이들에게 조국애를 심어주는 노래. 이국 땅에서 대하는 태극기는 조국을 생각하게 하고 언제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듭니다.
시리하다 시리. 똑똑 따셔서 유엔이 필요해서 한국에서 옛날처럼 북한 중국 같이 하고 하시는
예쁜 꿈이
이 곡은 뮤즈 한국청소년 교향악단 단장인 박혜정 선생님이 작곡을 해서 제십삼 회 엠비씨 창작 동요제에서 입상을 한 곡입니다.
아름답게 가꾸는 꿈을.
이미영, 김정수, 김정희, 이경수님입니다. 시상은 최병윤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밴쿠버 한국어학교 개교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학교 발전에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시고
밴쿠버 한국어학교 발전에 물심양면으로 후원해주신 분들께 감사패 전달이 이어지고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아이의 열정에 힘찬 환호성이 또다시 울려 퍼집니다. 화려한 격파 시범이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드네요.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우리 밴쿠버 스타일, 한글 학교 스타일. 우리 밴쿠버 스타일, 한글 학교 스타일. 우리 밴쿠버 스타일. We have a vision. 우리 밴쿠버 스타일. We have a vision. 위는 나, 그 위에 나는 너. Baby baby 우리 뭘 좀 아는 티. 위는 나, 그 위에 나는 너. Baby baby 우리 뭘 좀 아는 티. 한글 학교 스타일. We have a vision. 우리 밴쿠버 스타일. We have a vision. 한글 학교 스타일.
와, 네, 정말 무대가 뜨겁습니다. 열기가 대단한데요. 우리는 밴쿠버 스타일, 한국어 스타일. 우리 매주 토요일 학생들에게 한국어와 우리 문화를 알려주시는 고마우신 선생님들 모시는 시간 약 삼십오 명이 계신데요. 선생님들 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큰 박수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큰 인사로 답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주 잘 봤습니다. 어, 우리 애기들이 이 낯선 땅에 와갖고서는 한국어를 배울 수 있다라는 게 아주 굉장히 생각도 못했던 거였는데 여기서 한국어 배우면서 영어하고 해서 아주 굉장히 기뻤습니다, 오늘.
Well, I think they really enjoyed it. We enjoyed uh, watching everyone here today. It was interesting to see uh, their enthusiasm and uh, all the people that came to support them.
저희들이 donation 부탁했을 때 서슴치 않고 흔쾌히 어, 거금들을 내주신 어, 우리 그 독지가들 어, 분들한테 아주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학교 선생님들 어, 제일 많이 수고했죠. 음, 고생 많이 하셨는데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발표회가 너무나 어, 성장하고 아주 종합적으로 잘 돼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또 전에 아, 교단에 있었을 때하고는 또 다르네요. 그때 선생님들이 다 또 밑거름이 되고 헌신했기 때문에 결과가 이렇게 성장했구나 생각하면서 지난 분들이나 지금 현재 어, 수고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모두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이에요.
지난 사십 년간 역사와 전통을 지키고 한글 교육은 물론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르친 광역 밴쿠버 한국어학교, 더 나아가 대한민국 문화를 알리는 학교로 발전하기를 바랍니다.